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니키양입니다. 나우 유 씨 미 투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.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특별 제작된 나우 유 씨 미 투 새로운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You're gonna fill up on appetizers?
Stick. No. Oh! I got it. I got it. Oh, Dylan! Wait, wait, leave them.
Give me it. All right. Don't ever question me again. Beat it.
Oh. Stick.
Go to hell.
I will be there, waiting.
Stop. Make it go up.
I'm sorry, did you think that I was like those other girls?
Are you guys ready?
아직 나우 유 씨 미 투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요, 꼭 극장에서 보시길 바랍니다. 저희 팀원들이랑 같이 봐서 정말 재밌게 보고 왔거든요. 마술을 현대적이고 가장 멋있고 세련되게 푼 그런 영화가 아닐까요? 이벤트의 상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빠바바바바바바바밤 타, 타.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셨던 나우 유 씨 미 투 매직 세트와 나우 유 씨 미 투 퍼즐입니다. 이 상품을 모조리 드립니다. 아, 한 분만 드리냐고요? 이번에 저희가 스케일도 키웠습니다. 무려 삼십 명, 서른 분께 이 세트를 드릴 겁니다. 아, 갑자기 며칠 전에 했던 저희 만명 돌파 이벤트가 무색해지는 순간이네요. <laughs> 저희가 이 이벤트를, 만명 돌파 이벤트를 이 시작하고 나서 이제 이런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갑작스럽게 하게 됐습니다. 하지만 이게 다 구독자분들에게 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퍼즐과 매직 세트. 특히 이거는 여러분들 구하고 싶으셔도 구할 수가 없어요. 이 힘든, 힘들게 구한 매직 세트 여러분들 서른 분께 드릴 겁니다. 하, 대박이죠? 영화 보고 와야겠죠? 아, 근데 나우 유 씨 미 투 마술도구 세트가 뭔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, 음, 음, 저희가 이 마술도구가 어떤 도구인지 미리 다 찍어놨습니다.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 이 링크로 이동돼서 여러분들이 이 마술도구가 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굉장한 겁니다. 첫 번째, 나우 유 씨 미 투 영화를 본다. 두 번째, 나우 유 씨 미 투 영화를 보고 영화를 본 리뷰를 자신의 에스엔에스 아무거나 괜찮아요. 뭐 카카오스토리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블로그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. 리뷰를 쓰신 다음에 그 리뷰가 들어있는 링크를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 같이 포함해서 남겨주세요. 링크가 정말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댓글에 꼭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셔야 돼요. 그래야 당첨되신 분들에게 저희가 그 메일을 통해서 이 상품을 전달받을 수 있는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메일 주소 꼭꼭. 네 번째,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좋아요 꾹꾹, 그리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아, 근데 구독은 기본이겠죠? 방금 이야기해드린 이것들을 모두 댓글 하나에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이벤트 기간입니다. 칠월 이십사일부터요. 칠월 삼십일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. 그동안 여러분들 영화 보시고 리뷰 남겨주시고 링크, 댓글, 공유까지 잘 부탁드릴게요. 당첨자 발표는요, 팔월 오일 금요일 저녁에 발표될 거니까요. 그때 잘 기다리고 계세요. 이 어마어마한 상품들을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요, 저희가 이 도구를 보내드릴 거잖아요. 이 도구를 받으신 다음에 이 도구를 잘 받았다는 인증 영상을 저희 메일로 보내주셔야 합니다. 그러면 저희가 그것들을 다 모아서 축하 영상으로 저희 채널에서 방송이 될 거니까요. 여러분들 꼭 이것들 잘 지켜주실 수 있는 분들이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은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요, 어, 유, 어, 드디어 왔어요. 니키 양짱. 또는 막, 어, 제가 얼굴은 초상권이 있어가지고 도구 받았습니다. 얼굴 나오기 부끄러우신 분들은요, 꼭 얼굴이 굳이 안 나와도 되니까요. 어떻게든 여러분들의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아, 영상은 가로로요. 세로로 말고요. 가로로. 이렇게 저희가 급작스럽게 준비한 나우 유 씨 미 투의 새로운 이벤트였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 여러분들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렇게 많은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합니다. 하, 이렇게 많은 관심 갑작스럽게 저에게 쏟아져, 저희, 쏟아져서 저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저희 잘 모르겠는데, 언제나 그렇듯이 저희가 늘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